하나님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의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같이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들하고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어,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어, 끝난 것이 끝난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화재가 났을 때에 막 화재를 끕니다. 그런데 이제 물을 다 뿌려놓고 불이 꺼진 거 보고는 이제 됐다라고 실험 놓으면 안 됩니다. 언젠가 어디에서 남은 불꽃이 또다시 붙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항상 경계의 태세를 끝까지 어, 끝난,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 성경을 보니까 참 이 꺼진 불이 다시 붙어서 다시 끄는 그런 음, 과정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이 다 누그러들게 만들고 애굽 왕 바로가 항복하게 했습니다. 근데 진짜 항복을 한 것이냐? 가만히 보니까 진짜 항복한 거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리 모세에게 알려주십니다. 저 바로 왕, 네가 끝난 줄 아냐? 아니다. 또 너희들을 쫓아올 것이다. 미리 대비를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 알려줍니다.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악을 행하면 안 되지만은 악에 대해서 무지하면 안 됩니다. 악은 어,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게 되면 창세기 십오 장 삼 장 십오 절 보게 되면 어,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고 뱀은 그 여자 후손의 발꿈치를 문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도 그냥 죽지 않고 한번 물고 죽는다, 그 말이에요. 네, 머리가 밟혔는데 죽어도 그냥 그렇게 못 죽고 한번 물고 죽는다. 그렇게 악이라는 것은 끈질다, 이 말입니다. 네, 사람의 마음에 악이 딱 들어가면요, 그 악이 그 인격 전체를, 그 삶 전체를 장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빠지지 않아요. 아, 이 정도면 됐겠지? 아닙니다. 스프링을 누르면 축소되고 놔두면 다시 탁 튀어오르는 것처럼 이 악에 사로잡히게 되면 완전하게 죽어야 죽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죠. 내 자아를 죽여서 십자가에 묻으라고 합니다. 십자가 밑에 묻으라고 합니다. 내 자아, 내 자아를 설득해서 야 하나님 잘 믿자. 내 과거의 내 인격 요대로 잘 관리를 해가지고 잘 다듬어서 잘 이제 고쳐서 쓰지. 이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거듭남이에요. 거듭남. 새로 출생, 새로 탄생하는 거예요. 옛날의 모습, 옛날의 방식 그대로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자체를 다 백 퍼센트 부정해버리고 새로운 출발을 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과거와 역사를 완전히 부정하라는 말은 아니지만은 거듭나라는 것은 새로운 목표, 새로운 방향, 새로운 비전, 새로운 가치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완벽하게 뒤집어지지 않는 상태에서는 계속 옛날의 모습이 다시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구원받은 백성들을 거듭났다라고 하는, 다시 태어났다라는 거예요. 다시 태어났다. 다시 태어났도 못하는 판에 옛날에 있는 것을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고쳐서 이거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안 믿는 사람들이 악에게 사로잡힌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바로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 영적인 무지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 보게 되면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옳고 그름을 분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적인 통찰력으로 제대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왕 너희들을 진짜 완벽하게 놓아준 줄 아니, 아닌다라는 거예요. 또 쫓아온다라는 거예요. 또 쫓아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과 늘 교제를 하고 있는 이 모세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시는 이 말씀으로 항상 이 영적으로 앞서 있는 거예요. 앞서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악이라는 것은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옛날에 내, 나의 악한 습성들이 이 남아있는 한 사탄이 절대로 가만히 놔두지 않고 늘 시험을 하고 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 방심하는 순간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늘 영적인 경각성을 가지고 이 악에게 기회를 주지 말고 사탄에게 기회를 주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꺼진 불이, 어, 다 꺼졌다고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지 않을 때까지 지켜보고 기다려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진짜 꺼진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보게 되면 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늘 사랑하고 또 선을 베풀고 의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바로 왕처럼 이래요. 가만히 있습니다. 해치, 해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고 해치지 않으면 나한테 해가 없다라고 착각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속에 바로가 들어있는 사람이 많이 있는 거예요. 언젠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나를 해칠지 모릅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사랑을 베풀고 주의 은혜를 베풀고 선대를 해주지만은 누군가의 속에 이 바로가 들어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경계를 하되 끊임없이 사랑을 해주는 거. 이거 진짜 연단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믿음의 생활이라는 것은 이 진짜 주님의 마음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옆에다가 가룟유다를 두고 삼 년 동안 양육을 했어요. 이 가룟유다가 나를 배반할 자예요. 얼마나 밉겠어요? 얼마나 싫겠어요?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죠. 마지막까지 자기한테 이제 키스를 하면서 어, 입 맞추면서, 그 당시에는 이제 입 맞추는 것이 예의니까, 어, 지금은 좀 이상하지만 그때는 그랬으니까 이제 스스, 뭐, 랍비어라고 만나서 이제, 이제 입을 맞췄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팔아먹는 신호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친근하다라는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그 사람을 팔아먹는 거예요. 얼마나 이거 사기꾼입니까? 이런 사기꾼, 이런 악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겉으로는 완전히 친한 척하면서 뒤에서는 돈 받아먹고 팔아먹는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이제 금방 알았느냐? 아닌 거예요. 처음부터 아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면서 또 계속, 예, 그러면서 마지막까지 친구여, 내 할 것을 가서 하라 이러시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이 자기를 팔아먹는 이 뱀과 같은 이 가룟유다를 끝까지 그에게 선한 마음, 열린 마음을 가지고 선을 베풀려고 하시는 주님의 마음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주님은 가룟유다를 경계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사랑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경계하면서도 끝까지 사랑해 주는 것. 우리에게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네가 나쁜 놈이니까 내가 똑같은 방법으로 너희, 너와 싸워야지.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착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끝까지 주님의 방법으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보고 하는 원수들이 너를, 너희들을 잡으러 오니까 너희들이 뭐 빨리 뭐 싸울 무기를 찾아가서 하다못해 무기 없으면 돌멩이라도 가지고 준비해라. 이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원수를 이기시는 거예요.
아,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법은 사랑이었습니다. 혈육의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다툼과 분쟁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예.
자, 우리 이어서 오 절에서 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같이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기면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에 미치니라. 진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바로 왕이 군대를 소집해 가지고 쫓아왔습니다. 우리 성경 보게 되면 방금 읽은 이 내용들 가운데서 또 좀 전에 읽었던 내용들 가운데서 똑같게 계속 반복적으로 언급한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완악하게 하셨다. 이 완악한 자들은 악을 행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마치 아직까지 덜 꺼진 불처럼 불꽃이 남아있는 것처럼 언젠가 또다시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고 난 후는 뭐가 되느냐? 잿더미가 된다고 했습니다. 잿더미. 잿더미 뭡니까? 이제는 불꽃이 없는 걸 보고 잿더미라고 하죠. 완전히 잿더미가 된다. 하나님은 어떻게 심판하시냐? 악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완전하게 다 잿더미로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 최근에 우리가 나눴던 하나님 말씀 중에 에돔에 관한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고 에돔을 미워했다라고, 에서를 미워했다라는 말씀이 어떻게 표현되는가? 에돔은 지속적으로 야곱인 자의 형제를 계속 괴롭혔습니다. 곁에 있으면 괴롭히고, 자기들이 강할 때 괴롭히고, 자기들이 힘이 없으면 옆에 사람들 끄집어와가지고, 이방 민족 끄집어와가지고 야곱을 괴롭혔습니다. 야곱이 약할 때마다 야곱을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중에 뭐라 심판하시느냐? 깡그리 다 없애버리겠다. 야곱은 불꽃이 되고 너희들은 다 타버리, 지푸라기를 다 타버리자. 뭡니까? 완전히 죄가 돼가지고 한 사람 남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느냐. 그 정도로 다 태워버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야곱은 어떻습니까? 심판을 하시되 다시 또 남은 자가 있어서 이 사람들이 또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되고 민족이 또 회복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의 차이입니다.
이 바로 왕은 어떤 존재냐? 에돔 같은 이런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기회만 있으면 정말로 진짜 뭐 목숨이 실오라기처럼 남아있어도 끝까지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대적한다라는 거예요. 네, 끝까지. 얼마나 끈질긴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 찾아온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여러분, 우리 안에요, 신앙생활 할 때에 이 바로 같은 존재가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철저하게 내 안에서 이 바로 같은 이런 악을 끈질하게 마지막까지 안 놓으려고 하는 이 완악한 마음을 다 제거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끝까지 기독교를 반대하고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성도들을 괴롭히고 목회자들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바울과 같이 완전하게 뒤집어지고 오히려 자기 옛날의 것을 회개하고 내가 옛날에 틀렸고 진짜 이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믿는 게 이게 맞다라고 고백하고 전도하기 전에는 그 사람이 완악한 것이 없어지지 않았다고 믿을 수 없는 거예요. 네, 완벽하게 뒤집어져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할렐루야.
아멘.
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 이 완악한 자들을 대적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십 절에서 십사 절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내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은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완악한 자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말로 실오리와 같은 작은 어떤 반항할 수 있는 힘만 있어도 또 일어나서 대적하고 서 있는 자들을 하나님이 대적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일단 우리 안에 이런 완악한 마음 철저하게 제거를 해야 되고 또 이런 완악한 사람들이 있으면 주님의 마음으로 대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께 싸우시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항상 어디든지 열린 마음으로 사랑할 준비, 선을 행할 준비 하고 대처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주님의 마음, 악이 있다라는 거, 악이 지금 나를 해치려고 하는 거 분명히 알면서도 어, 끝까지 주의 방법으로 대처하고 사랑하려고 하는 이 주님의 마음을 꼭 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악이라는 것은 완전하게 끝나지 않았으면 끝난 게 아닙니다. 악이 줄어들었다고 해가지고 끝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완벽하게 싹쓸이 깡그리 없어져야 끝난 것입니다. 이게 우리 안에 이 악이 있으면 완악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악이라는 것은 우리가 끝까지 대적해야 될 것이지, 좀 괜찮으면 놔두면 그게 언젠가 또다시 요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어, 내 인생 가운데 시험에 빠지게 만드는 그런 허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때 내 안에 완악한 마음 깨끗하게 잿더미가 되도록 주께서 제거하여 주옵소서. 혹시라도 우리가 사람과 교제하고 만날 때에 마음이 완악한 자를 만날 때에 완악하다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배척하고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어떻게 이런 자들을 다루시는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지켜보고 끝까지 사랑할 준비를 하면서 대처를 하면서 대응을 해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가족들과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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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우리 안에 바라와 같은 이런 완악한 마음이 들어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악이 철저하게 뿌리까지 뽑히기 전에 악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잿더미가 되고 다시는 회생할 가능성이 없기 전에는 언젠가 또 일어나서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우리의 삶을 요동치게 하고 우리의 시험 들게 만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므로 내 안에 완악한 마음이 다 사라지게 주님 앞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열망과 그러한 간절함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도 우리가 살다가 보게 되면 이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을 미워하고 대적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주님께서 가룟 유다를 대하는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면서 주여, 주여, 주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지켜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신앙의 견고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거기에다가 힘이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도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믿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결코 우리는 사탄에게 항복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주님이 일하시도록, 주님이 싸우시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우리가 지켜보는 것 뿐임을 스스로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두려움에 휘몰아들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성의 백성들 하나님을 얼마나 두려워하고 원망하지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스리라 하나님께서 경고해야 다윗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그들이 정말 공격에 처했는데 생명의 위협이 전혀 위협한 상황 가운데 서 있는데 자기들이 힘이 두려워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은 좋은 것인데 주님에 대해서 모세를 원망하고 부르짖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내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가족들과 지역사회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